칠칠사공 복합기 용지 걸렸을 때 용지 제거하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. 주로 이 앞쪽을 어, 앞 카바를 여시면은 이쪽에 용지 걸려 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그러면은 용지를 이 헤드 뭉치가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를 좌측으로 이렇게 밀어버리세요. 그런 다음에 용지가 걸린 걸 이렇게 천천히 빼주시면 되고, 그리고 또 어떤 경우에는 저 우측에 요 우측에 용지가 처박혀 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용지 이쪽에 처박혀 있으면은 이거 빼주시고, 그리고 또 요건 잘 닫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용지 카세트 요걸 빼보시면은 여기에 또 용지가 걸려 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좀 용지 제거해 주시고, 또 한 군데가 저 뒤쪽 뒤쪽에도 용지가 이제 걸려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런 경우에는 이제 복합기를 앞쪽으로 살짝 살짝만 당기세요. 당기실 때 잉크 탱크가 어, 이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게끔 조심하셔야 됩니다. 네, 이렇게 당기신 다음에 뒷커버를 여세요. 뒷커버를 이렇게, 이렇게 여실 수 있거든요. 양쪽으로 누르면은 이렇게 여신 다음에, 예. 예, 요게 용지가 보일 수도 있고, 보이면 여기서 빼내시면, 어, 빼내시면 되고, 안 보이는 경우에는 요거 이 양면기인데 요거를 빼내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용지가 보이면은 용지를 꺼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요 양면기는 그대로 반드시 이렇게 넣어주시고, 어, 요거 닫아주시고, 이러, 이러면은 보통 한 세 군데에서 용지가 걸려 있는 경우가 있어요. 이렇게 용지를, 예, 걸린 걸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.